라디오를 듣다가 우는 바람에 멈췄던 청소를 다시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반대쪽 유리창을 닦았습니다. 저는 느닷없이 대청소를 시작하는 편인데요. 그날도 세수를 하다가 거울에 묻은 얼룩 하나가 시작이었습니다. 무심코 넘겼던 얼룩이 그날따라 거슬리는 거예요. 어딘가 마음이 답답하고 울적했던 저에게 딱 걸린 거죠. 처음엔 거울을 닦다가 그 다음엔 화장실 바닥 청소, 그러더니 유리창을 닦고 싶어서 다이소까지 다녀왔어요. 먼지와 얼룩이 덕지덕지 묻은 유리에 거품을 내어 닦아주면 기분이 좋아져요. 미끌미끌한 거품을 다시 물로 밀어내고 물기까지 걷어내면 반질반질 윤이 납니다. 제 마음에 잔뜩 꼈던 걱정과 쓸데없는 고민들도 어느새 다 껴나가 개운해진달까요? 오늘 청소 끝! 여러분도 마음이 답답해질 때 유리창을 닦아보세요. 반질반질 윤이 날 거예요.